난다, 난다,
나와?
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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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, 낸나, 나나, 찌찌찌찌, 꿀, 꿀,
없어? 꿀 같아?
에, 꾸다, 오빠,
아기 안녕. 뭐 하고 있었어?
오까, 오까,
물감놀이.
나, 나 이거 해.
응? 기다려야 돼. 기다리면 나와.
안 돼.
음악하야.
미안아, 미안아, 아따,
알아. 내 버스. 내 빨갛게 마이크. 흐흐흐흐. 어때?
있다, 있다, 있다.
어때? 빨갛지?
에, 에.
아기.
음, 괜찮아. 이한이도 해봐. 아, 이한아, 그거 잘 안 나오지. 파란색 해봐, 파란색.
근데 파란색도 요거 또 누르면 나 여러 가지 색도 할 거야.
아, 잠깐만, 하랑. 기다려. 아, 해봐.
어, 엄마 핑크 대체? 어, 간다, 어디.
그 네모 안에만 하는 거야.
너야, 너야, 엄마 너였다.
엄마 이거 돼?
응? 그거 다른 색은 잘 없어. 이것만 잘 나와.
으, 으, 빨간색 슛 했지. 야야야. 이거 없더라. 이거 없더라.
미안아,
예, 예.
너야.
나와.
이 빨간
어, 다른 색은 안 나와, 이한아.
요건 안 나와요?
응.
요거.
다 이제 안 나와.
이거 나오나?
다 비었어.
우와. 우와. 아빠. 똑똑똑.
나 치워줄까?
말자, 말자.
기, 이야, 이야.
싫어?
케케케케. 하트, 바바, 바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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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요.
우와.